네, 저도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분과 같이 인터넷 강의로 시작을 했고요. 저도 설 지나고 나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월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좀 운 좋게 좀 빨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한 시간은 저는 아침 시간을 좀 활용해가지고 아침에 두 시간, 그리고 회사에서 점심시간 한 시간, 그리고 저녁에 한 한 시간 반 정도 해서 한 네 시간 반 정도는 하려고 조금 노력을 했고요. 주말에는 뭐 열 시간, 뭐 하루에 열 시간씩 이렇게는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세 시, 오전은 세 시간, 오후 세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좀 저는 쉬는 시간을 많이 좀 가져가면서 저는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이랑 회사를 통해서 공부를 했고, 일단 공부 방법은 저는 일단 전 백이십칠 회 때는 다 못 쓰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장판지만 그냥 외워간 상황에서 사십팔 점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일단 저는 장판지를 이제 강의를 하실 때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도로 같은, 아, 포장 같은 경우에도 제 기억에는 아스팔트 하나 시멘트에서 한 장으로 그냥 끝나는 걸로 기, 아, 그렇게 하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말씀해 주신 것들을 다 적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스팔트 포장만 한 페이지, 시멘트 포장만 한 페이지. 그러니까는 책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장판지 장수는 좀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 스물네 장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일, 그 백이십칠 회 시험 볼 때까지는 그것만 그냥 써서 갔고, 백이십팔 회 모의고사 반에서는 일단 숙제를 하면서 그 장판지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결국에는 다 일 회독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물네 장을 육 일로 나눠가지고 하루에 네 장씩은 꼭 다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공부 중 가장 어려웠던 점이 이게 제 옆에 이제 선배도 같이 준비를 했는데 그 선배는 이제 다른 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학원은 지금 여기와 다르게 뭐 용어를 조금 더 점수를 많이 받아야 한다 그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또 다른 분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되게 용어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솔직히 장판지 말고는 잘 몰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괜히 비교되고 이런 것들. 근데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이제 합격을 해오신 학원이고 하다 보니까 일단 비교 믿고 지금 커리큘럼대로 따라가고 최대한 숙제는 무조건 인터넷 강의였지만 맞춰간다 라는 개념으로 숙제는 저는 다 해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도움이 된 거를 또 하나 꼽자면, 그 한번 이번 시험 전에 온라인으로 이제 상담하는 시간을 한 시간 정도 가졌었는데, 제가 그림을 정말 못 그리다 보니까 대부분 표를 이용해서 저는 그림을 대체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썼었는데, 아마 되게 피디에프 한 열두 페이지짜리 되게 잘 그려진 그림을 한번 학원에서 이제 줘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따라하는 연습만 해라. 그래서 나머지 이 주간은 정말 그것만 그냥 그대로 따라하고 그랬더니 어찌됐든 그림을 채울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아졌고요. 결국에 저는 장판지랑 그 공통 아이템 이 두 개로 저는 어쨌든 이 점수를 받았고, 일단 그리고 용어는 저는 용어가 점수가 높진 않은데, 음, 이번에 피암 터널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저는 피암 터널을 아예 다른 거를 썼거든요. 아예 다른 거를 생각이 안 나서 일단 아는 것대로 썼는데 그게 십이 점이 나왔는데, 결국엔 그거라도 있어야 이게 이 점수가 올라가는데 도움이 되니까 무조건 채우는 뭐라도 써서 점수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가 여러분 이제 선배님들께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거는 장판지랑 공통 아이템이랑 그리고 특강 때도 말씀하시는 무조건 다 채워야 된다는 거, 그 세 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리, 그 모의고사반 때 보면은 이제 그 콘크리트 그래프 한 열 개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그냥 그림처럼 생각해라, 그냥 대충 이런 모양이라고 그렇게 알려주신 것도 도움이 됐고, 너무 이게 결국에는 많이 쓰고 고-, 많이 본 거밖에 결국엔 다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저는 장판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장판지밖에 생각이 나지 않았고, 백이십 대, 백이십 대 때 한 것도 뭐 일부 기억은 나, 났겠지만 결국에는 또, 아, 이거 써야지라고 생각했다가 시간이 없으니까 또 다시 장판지 내용을 쓰고 약간 그랬던 게 기억이 나서 저는 장판지가 정말 이, 뭐, 기초지만 가장 이 학원의 커리큘럼을 대변할 수 있는 게 장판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앞에서 되게 어렵, 좋은 공부법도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냥 제가 느낀 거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뭐 학원에서 하란 대로 하니까 이 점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세요. 없으시면 마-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